숲속 친구들과 살아있음의 이야기. 숲속 마을에 토끼 하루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하루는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푸른 하늘에는 구름들이 흘러가고 새들이 하늘 저쪽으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하루는 문득 의문이 생겼어요. 그리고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나는 어디에서 온 걸까? 그리고 어디로 가는 걸까? 숲속 큰 나무에 사는 다람쥐 도리가 사뿐히 내려왔어요. 다람쥐 도리는 하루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우린 모두 살아있음에서 왔어. 살아있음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숨 쉬며 흐르고 있지. 그리고 언젠가 몸을 벗어도 그 살아있음은 계속 이어질 거야.
토끼 하루는 눈을 반짝이며 들었어요. 그리고 주변을 돌아보았어요. 햇살 비치는 연못에 물결이 일어나며 반짝였어요. 그러면 나는 언제나 살아있는 거야? 도리가 물결을 가리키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맞아. 연못에 물결이 일어나는 것도, 씨앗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는 것도 다 살아있음이야. 우리도 각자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살아있음 안에서 피어나는 모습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될 수 없어. 함께 살아가는 하나인 거야. 함께 살아가는 하나.
작은 숲속 풀밭에 토끼 하루와 다람쥐, 도리가 앉아 있었어요. 그 옆으로 새, 나비, 벌, 사슴 친구들이 하나 둘 모여들어요. 새는 나뭇가지에서 짹짹, 나비는 팔랑팔랑, 사슴은 사뿐사뿐 걸어와요. 새가 즐겁게 말했어요.
짹짹! 나는 숲과 분리될 수가 없어. 나는 숲과 함께 숨을 쉬고 있지.
나비가 팔랑팔랑 날며 대답했어요.
나도 너와 다르지 않아.
사슴도 나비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맞아. 우리 모두는 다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더 큰 생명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작은 생명들로 말이야. 어느새 숲은 밤이 되었어요. 저녁이 되자 숲속 보름달이 떠오르고 별빛이 구름 사이로 반짝였어요. 새들이 밤하늘을 날며 즐겁게 지저귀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며 하루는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도리가 하루에게 살며시 속삭였어요.
구름이 달을 가려도 달은 그대로 있지. 우리 인생도 그래. 슬픔이 와도 기쁨이 와도 살아있음은 항상 그대로잖아.
하늘의 달과 빛나는 별빛으로 숲 전체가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어요. 하루는 도리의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나는 언제나 살아있음이구나. 그리고 모두와 한 생명으로 이어져 있었던 거야. 하루는 눈을 감았어요. 온 세상이 하루를 따뜻하게 감싸고 있었어요. 하루는 행복에 겨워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어요. 조용한 숲속에 별빛처럼 맑은 평화가 모두의 마음에 잔잔히 번졌어요.